안녕 친구들, 오늘의 포획 시작할게요. 오늘도 총 12마리의 귀신을 잡아볼게요.
어떤
각귀가 나왔네요. 정답을 얘기하기도 전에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금돼지 전용 아이템 옥수수 통조림도 받았습니다.
어떤
정답, 모주귀. 확인해 볼게요. 있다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그슨새 전용 아이템 초코 코팅 도너츠 받았고요.
어떤
정답 우사첩. 자, 확인해 볼게요. A급이죠? 우사첩 여기 있습니다.
첫 번째 채물은 너희들이다. 첫 번째 채물은 너희들이다. 첫 번째 채물은 너희들이다.
지금 현재 A급이 두 번 나왔죠?
건방진 인간들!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어둑시니 전용 아이템 상큼한 사과도 받았고요.
어떤 귀신이든
이게 아니야.
양갱이네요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그슨새 전용 아이템 글레이즈 도너츠도 받았습니다.
어떤 귀신이든
나의 새로운 몸이 되어라.
와우, 도안이죠? 도안은 광고 보고 잡읍시다. 놓치면 안 되니까요. 자, 도안 이쪽에 자 내려옵니다.
운명을 되돌린다.
도한. 그냥 도한일까요? 도한 X일까요? 마지막 공격 들어갈게요. 자, 버튼이 안 눌릴 때는 구입 버튼 누르고 X 다시 누를게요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네, 고스트는 아니었습니다. 그냥 S급 도한이고요. 그리고 진명 전용 아이템 오래된 돌도끼 받았습니다.
귀신.
라바나부인가요? 아니면 라바나부 슬렌더맨? 누구죠? 자, 확인해 볼게요. 잘 모르겠어요. 라바나부, 일단 라바나부라고 생각해 볼게요. 아, 어둑시니. 어둑시니군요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자, 슬렌더맨 전용 아이템 줄무늬 울 장갑도 받았고요.
어떤 귀신이든
흑진귀? 아, 맞네요. 흑진귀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자, 벨라 전용 아이템 다크 초코바도 받았고요.
어떤 귀신이든
림샤이코스. 자, 확인해 볼게요. 아, 취생이었네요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와, S급인 진명 전용 아이템 호신용 단검도 받았습니다. 이렇게 아이템 얻는 게 레벨에 큰 도움이 된다니까요.
어떤
림샤이코스. 림샤이코스, 야, 한 표 던집니다. 이번엔 막, 아! 틀렸네요. 시드스였어요.
방송에 온 것을 환영한다.
자, 시두스가 마지막 공격을 받으면 하는 말이 있죠?
거짓말 마!
네, 거짓말 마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와, 아이템 또 좋은 거 나왔어요. 도한의 전용 아이템이고 A급이에요. 무적의 방패 받았고요.
어떤
자, 무면귀 나왔습니다. 나왔으니까 잡아야겠죠? 우리 승천시켜 주자고요. 좋은 곳으로 가시라고. 자, 이쪽에 있네요.
내 가족, 내 가족을 돌려줘! 내 가족, 내 가족을 돌려줘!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든
어둑시니 아닌가요? 아까 나왔던 어둑시니 같은데? 자, 방금 슬렌더맨의 촉수를 본 것 같아요. 아니네. <laughs> 제가 착각했나봐요. 네, 어둑시니 맞습니다.
아주 맛있어 보이는 영혼이구나. 내 몸이 왜 이러지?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자, 사람귀 전용 아이템 천사 날개 모형 나왔어요. A급이네요. 자, 이제 오늘의 12번째 포획할게요.
어떤
12번째 모주귀네요. 자, 확인할게요. 어? 모주귀 맞죠? 잠깐만. 왜 이렇게 잘 안 잡히죠? 아, 예, 여기 있다. 모주귀 맞습니다. 자, 마지막 모주귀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우사첩 전용 아이템 저주의 물약도 받았고요. 자, 오늘 가장 큰 수확은 바로 도안입니다. 도안. 네, 그리고 A급이 2개나 나왔었네요. 영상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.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포획할 때 좋은 거 많이 나오세요. 그럼 안녕.